대구의 한 호텔.
안녕하세요. 몇 호실 가세요? 네.
호텔에 출근한 지 칠백이십 시간째. 역시나 오늘도 퇴근을 못했습니다.
예?
칠백,
칠백이십 시간 동안 퇴근을 못했다고요?
한 달을 퇴근을 못한 거예요?
이 사태가 벌어지기 전까지는 한 번도 이쪽에서 자본 적은 없어요. 집을 못 가는 상황에서 이제 여기서 그냥 자고 뒤에서 씻고. <laughs>
아니,
일이 많아서 퇴근을 못했나요?
대체 언제쯤이면 집에 갈 수 있을까? 기약 없는 이 생활을 계속하는 이유는 집보다 호텔이 더 안전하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음?
시계가 지금 똑같아요, 보니까.
어, 예.
저희 신변보호 요청을 해놔가지고 스마트워치를 이제 경찰 쪽에서 이제 지급을 해주신 거거든요.
어. 어.
아이고.
일단 소리 울리는 것도 샀고, 요거는 이제 호신용 스프레이라고 해서 이제 눈이나 이런 주변에 뿌리고 하는 그거거든요.
그 끔찍한 공포의 중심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어, 누구죠?
진상 손님인가요?
매일 밤 직원들을 위협하는 그 남자.
네, 그분이 저희 집이 어딘지를 이제 알기 때문에 여기는 그래도 혼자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안전할 것 같아서 이쪽에서 조금 생활을 하고 있어요.
아, 정말 한 두 달 동안 제가 한 십 년 정도 늙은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거기에 대한 죄책감도 사실 제가 좀 크죠. 왜? 제가 직원을 잘 뽑았으니까. 그 친구를 뽑음으로써 업장에서 사실 엄청나게 마이너스죠.
음?
호텔에 들어온 직원 한 명이 이 모든 일의 시작이었습니다.
아, 손님이 아니라 직원이라고요?
직원이네요, 직원.
이게 무슨 일이죠?
여기 좀 관리를 할 수 있는 친구를 뽑아야 되니까. 그래서 일월 말에 제가 공고를 올리고 직원을 뽑게 되었습니다.
음.
호텔의 전반적 업무를 담당하는 총괄 실장직에 채용된 최동현 씨. 남다른 예의를 갖춘 청년이었습니다.
정말 싹싹하고 예의도 바른 것 같아요.
문자만 보면 일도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고.
호텔에 들어온 지 얼마 되지 않아 사장님의 신임을 금세 얻었다는데요.
사실 일도 잘했어요. 언변도 굉장히 좋아요. 말도 잘하고 사기성도 굉장히 좋고요. 뭐 그래서 제가 항상 좀 만족을 하고 있었죠, 초반에는.
직원들 사이에서도 언제나 솔선수범. 꾸준히 일을 자청하며 항상 직원들을 배려했다는 최 씨.
일단 같이 일하면서 항상 잘해주셨고 뭘 부탁할 때도 너무 미안한데 이렇게 이렇게 좀 해줄 수 있을까요? 그런 식으로 미사여구도 되게 잘 쓰시는 편이고 좀 말투 자체도 항상 친절하셨어요.
음.
그렇게 직원들과 점차 친분을 쌓아가던 최 씨. 그가 항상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입사 초반부터 건물 얘기를 좀 하셨어요. 자기네 집에 건물이 있고 요거를 세를 주고 있었다.
어, 건물주?
호감형 외모에 재력까지 겸비했다는 그 남자.
와우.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갑자기 찾아왔어요. 여기 사무실로.
어느 날 최 씨가 사장에게 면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사장님, 아 정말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아 집에 할머니가 좀 몸이 안 좋으신지 좀 걱정이 필요하게 됐습니다. 고민을 하다가 아 뭐 직원인데 뭐 빌려줬죠 바로.
직원이니까. 음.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다른 직원들에게도 같은 부탁을 한 최 씨.
아,
음.
급하게 돈이 좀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제가 제 여윳돈이 이백만 원 정도 있었었거든요. 그러면 그걸 잠깐만 빌려달라고 했어요.
근데 부유하다고 그랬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할머니 병원비 때문이었을까요?
미안해요 이러면서부터 해서 밥 먹을 때 내, 내가 무사하게 넘어가면은 뭐 우리 그냥 눈물의 파티를 해야지.
어, 아직요.
음,
최 씨의 절박한 부탁을 거절할 수 없었던 직원들. 그런데 그의 요구는 점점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어졌습니다.
새벽 네 시, 새벽 다섯 시에 돈을 달라고 전화를 막 다섯 통, 여섯 통, 일곱 통 새벽에 계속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이제 급해서 그런데 나 진짜 미안하다, 좀 부탁 좀 한다 하니까 저도 예, 잠결에 또 보냈어요.
새벽에도 늘 잠 못 이루던 그 남자. 그런데 그 무렵부터 최 씨의 근무 태도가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손님이 안 돼 계속 휴대전화만 보고 있는 거군요.
음.
저분 자, 자꾸 정신이 좀 어디 팔려있다, 하루 휴대폰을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휴대전화를 손에서 놓지 못하고 유독 피곤해하던 그의 모습.
할머니가 많이 편찮으신 걸까요?
집에 일이 생기면 또 그럴 수도 있긴 해요.
지정신이 아니었죠. 내가 얘기를 하면 동문서답을 하고 고민이 많았던 것처럼 항상 보였죠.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 출근하지 않은 최 씨. 그가 갑작스레 자취를 감췄습니다.
어?
회사에 출근을 안 하시는 거예요. 알아보니까 모든 직원들한테 돈거래를 요구했었던 거죠. 결국에는 아 진짜 이게 정말 우리가 사기꾼한테 당했구나.
구 개월 만에 호텔을 뒤흔들고 사라진 그 남자. 그의 말에 진실은 있었을까?
자기네 집 건물에 있는 피쇼 전세금을 내줘야 된다고 엄청 간절해 보였죠.
평소 본인 명의의 건물이 있다며 재력을 과시하던 그였기에 더 믿었습니다.
건물주라면서요.
그러게요. 다 거짓말이었나요?
자기 통장 계좌를 보여주시면서 돈을 빌려달라 하니까 돈을 못 받을 것 같지 않았었거든요. 대충 훑어봤을 때도 몇 천만 원은 됐었어요.
최 씨의 거짓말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가 노린 또 다른 사람들.
자기 집에 이제 세대를 산 사람, 이제 전세 있다가 나갔는데 전세금이 모자란다고 뭐 이천만 원을 요구를 하더라고, 빌려달라고.
아이고.
야.
자영업을 하는 호텔의 단골 손님에게도.
에?
카페 하신다는 말씀 하셨거든요. 같은 동종 업계시네요 하면서 권리금이 올라가서 이제 돈을 내야 되는데 그 오백만 원 얘기를 하셨어요.
야.
호텔에 지원해 면접을 받던 스물다섯 취업 준비생에게도.
입사 지원자에게도요?
채용됐다고 하면서 대리급부터는 신용등급이 필요하다 하는 거예요.
대리급으로 채용해주겠다는 달콤한 제안. 그런데 신용을 확인하는 것이 채용 절차라며 천구백만 원의 대출을 받게 했다는데요.
아이고, 이게 무슨 어른이 되는 과정이에요, 참. 음,
피해 금액만 약 일억 원.
일억이에요, 일억.
일억이 일억.
세상에.
어이구야.
호텔에 막심한 손해를 입히고 떠나버린 최 씨. 그런데 호텔로 이상한 전화가 걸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반갑습니다. 드립니다.
있어요.
아, 퇴사하셨습니다. A 드립니다.
개 주세요.
어?
반갑습니다. 드립니다.
네, 좀 바꿔주세요.
어, 뭐 때문에 그러세요?
사채예요, 저희는. 사채예요, 사채.
뭐 직접 자기 입으로 얘기를 했어요. 육십이 명한테 빌렸다고. 너무 황당하죠? 그래서 사채업자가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저도 속았습니다.
아니, 사채업자한테도 사기를 친 거예요?
끊임없이 걸려오는 전화에 호텔 업무가 마비될 지경.
아, 사채업자 전화는 안 받으려고.
아,
그런데
밤에 저 핸드폰으로 문자가 왔어요.
호텔 전화가 아닌 직원들의 개인 휴대폰으로 온 대부업체의 연락.
어?
그날부터 시작이었어요. 그날부터 이제 저희 직원들, 저, 사장님 뭐 개인 전화로 계속 사채업자한테 연락이 오고.
아니, 개인 번호를 대체 어떻게 안 거예요?
저희는 그냥 지인들을 괴롭힐 수밖에 없어요.
저희 진짜 그냥 직장 동료였어요.
아휴.
솔직히 말해서 이제 오늘까지만 좋게 말할 거예요. 그냥 그냥 깔끔하게 돈 갚아라고 하세요.
사채업자에게 돈을 빌리며 그 담보로 호텔 직원들의 개인정보를 넘긴 최 씨.
아.
약속을 하듯이 알려주신 비상연락망으로 연락을 취함과 동시에 어떠한 분위기에도 이의 제기를 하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아이고 참.
흔히 티비에서 보는 사채업자는 쫓아다니면서 폭력적으로 굴던데 이 사람이 우리 집 앞까지 찾아오는 건 아닌가 싶어서 굉장히 두려웠어요.
이야.
제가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지 담배가 안 피는데 손이 떨리네요.
쉽게 진정되지 않는 마음. 무엇이 그를 이토록 불안하게 만들고 있는 걸까?
어, 얼마나 힘드실까요?
어제 왔는 거거든요, 내용이.
하루에도 몇 번씩 연락을 해오는 최 씨 때문입니다.
전화가 오고 문자도 오고 카톡도 오고. 그냥 목표는 저한테 돈 받는 거예요. 그게 하루에 수십 통씩 와봐요. 미치지 진짜.
최동현 씨 진짜 음성입니다.
월급을 왜 안 주는데요, 사장님?
아마 니, 니 가져갔는 돈은 뭐고?
아, 진짜, 진짜. 돈 보내주셔서 진짜 오늘 오늘 죽습니다, 오늘. 가서 다 죽이고 다 죽습니다. 오후에 찾아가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협박이죠, 저거는.
그 황당한 협박을 직원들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돈을 빌린 사람인 것 마냥 돈을 달라고 해요. 돈 내놔.
에?
한 직원에게 돈을 빌리면서 자발적으로 이십만 원의 이자를 주었다는 최 씨. 그랬던 그가 이자를 다시 돌려달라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야, 이자 다시 보내라.
누구세요?
내 지금 누가 이렇게 비는 거 있는 거 없나? 이미 조만간 니 간대니. 내 카톡으로 그냥 보자, 같이 죽자.
진짜 이 사람이 찾아오면 무슨 일이 일어날 수도 있겠다 싶기도 했고 말려줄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
아.
설마 오겠어, 설마 오겠어 했는데 진짜로 나타난 거예요.
그날 밤 호텔에 최 씨가 찾아왔습니다.
어머.
호텔에 불을 지르겠다고 협박한 바로 그날입니다.
프론트 앞까지 와서 얼굴을 보니까 맞더라고요. 아, 걔가 왔구나.
살해 협박 이후 나타난 최 씨. 호텔에 숨막히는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무슨 일이 생길까 봐 불안해요.
와서 무슨 행동을 할지 모르니까 심장이 엄청 빨리 뛰고 손이 떨려서 그날은 정말 무서웠죠.
직원들의 연락을 받고 다급히 호텔에 도착한 사장.
그때 무슨 눈 다 풀려 있었어요. 일어나라, 빨리 가라.
사장의 저지에도 최 씨의 난동은 계속됐습니다. 술병을 바닥에 던지며 거세게 저항하는 최 씨. 당시 직원들은 그 상황을 모두 지켜보며 지독한 공포에 떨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직원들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보통 돈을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 자식을 감싸더라도 그 자식이 죄를 지은 것까지는 감싸면 안 된다 생각을 하거든요.
직원들에게 끊임없이 연락을 해온다는 최 씨의 어머니.
네?
아들의 잘못에 대한 사과는커녕 오히려 피해자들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나쁜 가시나 이게 누가 나쁜 겁니까 이게?
아들 좀 말리거나 이렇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오히려 더 부추기는 것 같아가지고.
대체 왜 이런 행동을 하는 걸까? 최 씨와 그 어머니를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어.
계세요? 저 엠비씨에서 왔는데요. 직장 동료분들한테 위협을 한다고 하셔가지고요.
드디어 최 씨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피해 직원들에 대한 최 씨의 입장은 어떨까?
이런 식으로 막 어, 무섭다고 제보하고 이렇게 하니까 좀 가짜네요 그냥.
이게 무슨 말이죠?
이십만 원 그때 그거는 내가 필요하기도 했지만 자꾸 삐딱하게 나오니까 약이 올라서 그랬는데 공들여서 사기친다 하면서 공사한다 하잖아요. 막말로 그냥 공사할 사이즈가 안 나온다고 전해주세요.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그래서 애가 나쁜 애라니까. 이미 지가 조심하는 거죠. 애가 지금 돈이 없고 내가 죽고 나서 생각하니 너무 아까운 게라. 엄마가 가마 그래 좀 돌려줄 수가 안 있겠나 불쌍을 하더라고.
내가 그럼
애가 나 국물도 없어. 애가 너무 싹 수가 없는 게라.
아, 참.
말 가려서 해라. 여기 선생님들 녹음 다 하고 하니까. 아니, 그래.
뭘 가르치면 똑바로 말.
그리고
계속해서 피해자를 탓하고 있는 최 씨와 그의 어머니.
이게 돈 갚아주실 수 없으세요?
우리가요, 우리요. 돈이 없어, 첫째는. 십 년을 갚아줬어요. 그래, 한 현금만 한 십억 넘게 날렸다, 현금을 지금.
정확히 이천십오 년도부터 육, 칠 년이다 엄마.
광고 날리는 게 문제지. 무연수가 문제가.
숨겨져 있던 그 남자의 과거. 대체 최 씨는 그동안 어떤 삶을 살아온 걸까? 그의 과거에 대해 잘 알고 있다는 대학 후배를 만났습니다.
저한테는 좀 한때는 롤모델이었는데 진짜 남자가 봐도 멋있었으니까. 딱 일 년 걸렸어요. 일 년도 안 걸렸어요. 한 십 개월? 완전 다른 사람이 돼버린 거죠.
대학 시절 언제나 존경받는 선배이자 멋진 리더였다는 최 씨. 법학과 학회장을 거쳐 총학생 회장까지 역임한 그는
법대생이었네요.
휴대폰에 저장된 연락처만 천오백 개가 넘어가는 인맥왕이었다는데요.
어이구, 천오백 명.
총학생회장을 하다 보니까 동생들한테 뭘 이렇게 사주고 싶고 이러니까 그게 씀씀이가 커지게 된 거죠.
자기가 이제 그런 거를 충당할 수 있는 게 가장 쉬운 게 이제 막 도박이다 보니까.
불법 인터넷 도박에서 몇 번 운 좋게 돈을 딴 이후 점차 도박에 빠져들었다는 최 씨. 긴 중독의 시작이었습니다.
아,
아예 그냥 모텔 방을 잡아가지고 컴퓨터 두 대 갖다 놓고 그걸 하루 종일 막 그러고 있는 거야.
걷잡을 수 없이 빠르게 추락했다는 최 씨. 돈이 부족해진 그는 주변 학생들에게 손을 내밀기 시작했습니다.
그냥 돈이 급하니까 좀 빌려줄 수 있겠나. 뭐 좋아하는 형이니까 빌려달라는데 안 빌려줄 순 없잖아요.
그 사람 이미지만 믿고 막 아무 의심 없이 막 사람들이 많이 빌려주더라고요. 신입생들한테도 막 십만 원, 이십만 원씩 빌리고 이랬더라고요.
그렇게 최 씨가 대학 시절 지게 된 빚만 총 이억 원. 최 씨의 범행 소식을 듣고 누구보다 놀랐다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와, 호텔에서 쳤어요, 이번에?
다 출세한 지 얼마 안 됐을 텐데? 미치겠네요, 이거. 저는
이게 무슨 말이죠?
이 년 전 대구의 한 쇼핑센터에서 근무했던 최 씨. 당시 그는 직장 동료들의 스마트폰을 몰래 사용해 동료의 명의로 수억 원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의 진짜 정체는 사기 혐의로 약 이 년간 복역했던 전과자. 다시는 떠올리고 싶지 않았던 그 이름을 또 듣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피해자가 총 네 명이에요. 저희는 한 명은 천만 원, 한 명은 이천만 원인데 한 명은 일억, 한 명은 이억.
안타깝네요, 정말.
이 모든 사실을 왜 지금에야 알게 된 걸까?
아, 정말 그냥 뭐 참담한 심정이죠. 제 직장에 왔는 이유는 말 그대로 이 도박을 하기 위해서 들어왔다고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제와 돌이켜보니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것 같습니다.
내내 핸드폰 붙잡고 살았는데 도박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죠.
손에서 절대 놓지 않았던 휴대전화도, 새벽에 숱한 연락도
계속 도박했는 거네요, 그때.
일반 사람이 새벽에 그 많은 돈을 통장 거래를 할 일이 사실 잘 없거든요. 아무래도 도박을 했다고 하니까 베팅을 하다 돈이 모자라서 그런 게 아닐까.
그런데 제작진에게 먼저 정식 인터뷰를 요청해온 최 씨.
무슨 말을 하려는 거죠?
음, 먼저요.
어, 한 육 년 전부터 이제 심각한 도박 중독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멀쩡하다가 거기에 이제 꽂히게 되면 뭔가 그냥 다른 사람이 돼요.
최 씨가 수년째 빠져있다는 불법 인터넷 도박.
저런 사이트 다 사기입니다. 돈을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온갖 꾀가 다 생각이 나요. 온갖 거짓말과 온갖 그 사기 수법들이 다 떠올라요. 제가 시경에서 빌린 사람 돈을 써보니 이번 사채 빼고 구십몇 명이 되더라고요. 구십몇 명.
아휴.
최 씨의 입에서 나온 사기 피해자들만 약 백오십여 명. 최 씨의 범행에 대한 경찰 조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
아무래도 피해자도 많고 금액도 있고 위험성도 있다고 보기 때문에 저희는 신속하게 빨리 신병에 대해서 결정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최 씨의 생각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이미 저는 이제 내가 다쳐가지고 이제 아픈 사람으로서 하는 건데 처벌은 받고, 그래서 뭐 저 같은 피해자가 또 있다면 주변에서 많이 도와줘야 돼요.
아, 피해자요?
잘못 들은 거 아니죠, 저희가?
피해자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피해자? 피해자일 수도 있겠죠.
피해자는 뭔 소리라노?
아...
우선은 범죄 문제를 도박이라는 것으로 합리화를 너무나 잘 시키고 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두 가지 문제가 이 사람한테 다 있다. 도박 중독 문제도 있고 한편으로는 범죄를 학습해서 범죄자의 성향을 가진 것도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합니다.
그런데 최 씨가 제작진에게 인터뷰를 요청해온 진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건 있나요?
뭐가요?
어떤 거
뭐 출연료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받으면 좋기는 하죠. 어려보니까.
예.
최 씨와의 만남 직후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참.
네.
출연료 제가 얼마 안 돼도 괜찮은데 만약에 만약에 받, 받는다면 빨리 보내주신다 싶어서.
주지 마요.
다른 촬영 중에도
잠깐만요. 스 같은데.
안녕하세요. 대략 언제쯤인지 알 수 있나 해서요.
아, 뭐가요?
출연료.
와.
돈이 필요하다며 계속해서 출연료를 빨리 지급해달라는 최 씨.
야, 또 어디에 쓰려고.
아.
저희가 근데 출연료 드리면 또 하시는 거 아니에요?
뭐 출연료 단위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글쎄요.
안 하겠다는 말은 안 하네요.
그러니까요.
도박에 돈이 아닌 자신의 인생을 건 남자. 이제는 본인의 행동에 책임을 지고 엄중한 처벌로 죗값을 치러야 할 때입니다.